오늘 방송 환경, 그러니까 시스템 세팅 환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픽카드는 RTX 2080 Ti를 했습니다. 사실 이 그래픽카드는 크게 방송한 거하고는 크게 관계는 없어요. 얘가 이제 방송 렌더링을 할 거라면 좀 이야기가 달라지긴 하겠지만, 그냥 방송컴, 원컴 세팅을 할 때는 사실 얘는 이제 메인 게임을 할 때 사용하는 거니까 그냥 이 그래픽카드가 뭐 2060이든 뭐 2070이든 2080이든 사실 그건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게임 프레임에 영향을 미치는 거지 방송 자체에 큰 영향은 없어요. 만약에 여기서 원컴인데 부하를 좀 줄여주겠다라는 의미에서 그 AMD 그래픽카드를 그냥 방송 렌더링만 치는 그래픽카드를 하나 더 놓는다면 뭐 좀 이야기는 달라지겠지만 일단 그렇고요. 메인보드는 ASUS X570 Formula 메인보드입니다. 메모리는 8기가짜리 두 개만 꽂았습니다. 두 개만 꽂았고, 메모리 세팅은 램타임은 그 16, 16, 16, 36이에요. CL16으로 해서 속도는 3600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CPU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700X고요. 써멀은 안 썼습니다. 써멀은 안 쓰고 써멀 패드 그냥 위에다 올리고, 그 다음에 이거 쿨러 바로 올렸습니다. 쿨러는 아시다시피 8만원짜리 저렴이, PC 쿨러 요거 쓰고 있습니다. 자, 일단 요런 식으로 일단 진행 중이고요. 제가 볼 때는 요런 식으로 그냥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어떤 화면 방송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굉장히 아마 화질이 깔끔하게 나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PC, CPU 렌더링을 치고 있고, 그 중에서도 굉장히 좀 퀄리티가 높게 잡히는 프리셋을 적용시켜 놨기 때문에. 하지? 와, 진짜. 내가 스트리머였으면 진짜 욕 엄청 먹었겠다, 진짜. 이런 식으로 방송하면. 몇 개 찍는구나. 그래도 뭐 아까보다는 또 찍는구나. 이놈 쌍놈 새끼들. <laughs> 일단 아까 마이크를 꺼놔야겠다. 일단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알아. 오지 마라. 오면 아, 저 내렸어. 들어갔어.
놀랬지. 문제 없이 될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방송 나가는 거 보고 있는데 일단 뭐 요런 거면 방송은 일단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좀 더 이제 프레임 확보를 해야 되고, 내 방송에서 이 형이 치킨을 먹는다면 죽어도 여한이 없노라. PBO 활성화 시켜주세요. PBO. 야, 바스야! 야, 일로와! 오케이! 야, 바스야! 일로와! 올라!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지난 3900X 원컴 방송 성능 테스트 이후에 3700X의 원컴 방송 성능 테스트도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자, 테스트했던 내용을 보신 것처럼 3700X도 원컴 방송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제 방송을 막 준비하시려는 분들과 또 방송에 갓 입문하시려는 분들을 위해서 나름 이 스트리머 경력자로서 좀 더 디테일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자면요. 원컴 방송이 가능하냐 아니냐로 말하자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방송을 하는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아쉬움이 있어요. 이 3900X의 경우는 별다른 추가 보완 작업이 없더라도 충분히 방송 환경을 뽑아주는 반면에 이 3700X는 가능하다는 거지 쾌적한 환경을 제공해 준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냥 토크 방송 하시고 이 먹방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요것만 가지고 있어도 뭐 당장 방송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게임 방송 하실 분들은 조금 이야기가 달라요. 우선 리소스 관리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배틀필드 5처럼 좀 무거운 녀석들은요, 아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로드율이 거의 100% 가까이 나옵니다. 리소스 여유가 없어요. 당연히 프레임 드랍도 발생을 하고 쾌적한 진행이 어렵습니다. 방송을 시청하는 입장과 또 이 게임 화면을 내보내는 이 스트리머의 입장은 엄연히 다릅니다.
제대로 된 플레이 화면을 내보내야 하는데 방송 수신은 잘 되는데 게임을 플레이하는 사람은 이게 와 100% 좀 제대로 된 이 플레이를 하기가 힘든 환경이에요. 그나마 배틀그라운드와 오버워치는 좀 더 괜찮은 환경을 보여주지만 보셨던 것처럼 프레임 드랍이 있습니다. 이게 테스트했던 시스템이 2080 Ti를 장착한 시스템이었어요. 그러니까 2080 Ti인 것을 감안하고요, 해상도가 FHD 그리고 옵션 타협을 했다라는 것까지 감안한다면 프레임 드랍이 어느 정도로 있는지 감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3700X를 베이스로 하는 원컴 방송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추가 작업이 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사실 방송하는 분들 중에 원컴 방송을 하는 분들도 뭐 날 것 그대로 이 CPU 렌더링으로 송출하는 분들 거의 없어요. 뭐 CPU, 난 내 CPU 렌더링 하는데 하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알고 보면 이 CPU 내장 GPU를 사용해서 렌더링 하는 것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부득불 CPU로 렌더링을 하는 분도 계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100% 없다고는 제가 하지 않을게요. 자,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요, 정말 완벽한 원컴 방송 환경을 제공해주는, 너무너무 이 널널한 환경을 제공해주는 건 3900X가 맞고요. 3700X의 경우는 가능은 하다. 하지만 추가 작업이 필요하고 최적화 작업이 필요하다 라는 게 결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아토라면 원컴 방송을 위해서 이 CPU를 구입해야 하는데 그럼 어떤 걸 추천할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보시면 진짜 금전적인 거 다 무시한다면 그냥 3900X가 이거예요. 하지만 3700X로 원활한 원컴 방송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요, 제가 곧 이 영상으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요 정도면 조금 궁금증이 조금은 해결되지 않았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새로운 영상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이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안녕! 요새 방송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잖아요. 원컴 방송하는 방법 제가 조만간 깔끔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고 어떻게 리소스 관리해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안녕.